강원도 삼척시 육백산은 오래전 산 정상이 평평해 조 600석을 뿌려도 될 만하다고 하여 얻은 이름이다. 첩첩산 중 육백산 능선을 돌아 두리봉과 삿갓봉 줄기 사이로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무건리 이끼폭포가 있다. 무건리 이끼폭포는 1960년대까지만 해도 호랑이가 출몰할 정도로 깊고 우거진 숲속에 숨어서 그 비경이 감춰져 알려지지 않았으며 특히 여름철에는 바위마다 짙게 뒤덮은 초록의 신비로운 이끼는 물론이고 세찬 물소리와 골짜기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일품이다. 무건리 마을은 한때 300여 명이 모여 살았다고 하지만 하나둘 마을을 떠나고 지금은 농가 몇 채만 산촌마을 비탈에 남아있으며 마을 언저리에 있는 소달 초등학교 분교도 1994년 폐교되고 지금은 분교터만 남아있다. 무건리 들어가는 입구에 커다란 광산이 있어 큰 차량과 웃음과 먼지가 많이 있다. 소재마을 주차장에서 이끼폭포까지 3km를 걸어가야 한다. 초반 시멘트 경사가 심한 도로를 따라 올라가다 중간쯤 왔을 때는 비포장 평지로 걸어갈 만하다. 그늘이 있지만 나무가 없는 곳도 있어 여름에는 햇빛 가림을 잘 준비해야 한다. 평지를 지나 폭포 입구서부터는 데크 계단을 450m를 내려가야 하지만 올라올 때는 제법 운동 좀 하고 올라와야 한다. 내려가서 제1 이끼폭포 보고 테크를 이용하여 제2폭포를 볼 수 있다.